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삼십 분을 기해 판문점의 남북 연락 채널이 다시 개통되었습니다. 이로써 이천십육 년 이월 갑자기 개성공단이 폐쇄된 이후 완전히 끊어졌던 남북 간의 연락 채널이 복원됐는데요. 이천십육 년 일월에 북한 사 차 핵실험 때도 개성공단은 별개라는 게 박근혜 정부 입장이었고, 이월 칠일 북한 장거리 미사일 발사 직후에도 박근혜 대통령 주재 엔에스씨에서 개성공단 폐쇄는 전혀 논의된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 박근혜 대통령은 국무회의나 엔에스씨 소집이나 수석회의나 부처 논의나 그 어떤 논의 과정 없이 뜬금없이 구두로 개성공단 폐쇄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 공단은 폐쇄되죠. 개성공단 입주기업이 입은 경제적 피해부터 남북관계 경색으로 인한 한반도 위기까지 그로 인한 피해가 막대했는데 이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 현재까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이건 말도 안 되죠. 대통령은 아무도 모르게 아무 결정이나 초법적으로 막 해도 되는 왕이 아닙니다. 개성공단의 폐쇄 대체 누가 어떤 이유로 결정한 것인지 반드시 밝혀서 역사로 기록해둬야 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이 개성공단 폐쇄도 어, 현재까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 최대 미스테리 중에 하나로 여전히 남아있죠.
김은지입니다.
예, 아무도 모릅니다. 어떻게 됐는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통일대박 한참 외치고 다녔었는데요.
예.
이에 대해서 최순실 씨가 연루되었다라는 의혹에 대해서 최순실 씨 쪽에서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터무니없다라는 건데요.
터무니없지 않을 거라고 보는 것이, 예, 이성한 전 미르재단 사무총장. 이제 최순실 게이트 초창기에 나왔던 얘기입니다. 이때. 그때는 사람들이 에이 설마 했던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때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비선 모임이 있는데 여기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고되는 자료가 매일매일 배달된다. 어, 이것도 뭐 에이 설마 했었고, 그리고 거기서 장관 인사가 결정된다. 이것도 설마 했었고, 그때 나왔던 얘기 중에 가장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개성공단 폐쇄 문제도 여기서 논의됐다. 그 얘기를 언제입니까? 작년 여름에 했어요. 예, 작년 여름께 이 얘기가 나왔어요.
초기에 폭로된 건데 워낙 뜬금없고 황당한 얘기여서, 어, 그렇게 그 보도된 이후로 추가 보도가 전혀 없었죠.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보고자료가 배달된 거는 확인됐고, 그리고 장관 인사가 거기서 최순실 씨에 결정된 것도 확인됐죠. 그러니까 개성공단 폐쇄 문제가 거기서 논의된 것도 대단히 개연성이 높다. 예. 왜냐하면 그 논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거든요. 예. 이성한 씨가 그 이후로 추가, 어, 증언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자세한 건 안 나오는데, 뉴스공장에서도 작년에 몇 번 이야기한 적이 있죠. 이게 그 오디에이 사업.
네, 미얀마 쪽에다가 했었죠.
네. 개발도상국 원조 자금을 활용해서 미얀마에서 공장 부지를 무상으로 불화받으려고 했던 정황, 이런 이야기 몇 번 했었습니다. 어, 작년, 어, 초부터. 근데 이제 미얀마 대사를 최순실 씨가 직접 임명한 건 드러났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때 제기했던 의혹은 뭐냐면, 개성공단이 폐쇄돼서 어쩔 수 없이 대체 부지를 찾은 게 아니라, 어, 대체 부지로 임대 사업을 하려고 거꾸로 개성공단을 폐쇄한 게 아니냐. 예. 장사하려고. 자산 대대로 거기서 나온 임대주사 먹고, 왜냐면 오십 년 불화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 개연성은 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예.
네, 그때도 그래서 저희 안종범 수첩 보도했던 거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서 그 수첩에요. 미얀마 한인타운 조성 개성공단이라는 메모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 이후로, 어, 뉴스 공장에서 저희가 이럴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예. 지금 그, 뭐랄까, 근거가 될 만한 최근에 통일부 발표가 나온 거죠. 자체조사 결과 어떻게 도대체 개성공단이 폐쇄됐는지 알아보려고 뒤져봤더니, 어, 처음에 그 정부의, 박근혜 정부의 입장은 엔에스씨 회의를 통해 가지고, 예, 그렇게 결정된 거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거짓말이었던 거죠.
네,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그 갑자기 그 전날에 엔에스씨 회의 있을 때는 그런 얘기 안 하다가, 어, 당시 홍영표, 홍용표죠. 참. 홍용표 통일부 장관에게 전화가 갑니다. 개성공단 폐쇄하라고 갑자기. 예. 뜬금없이. 그리고 나서 거꾸로, 어, 회의가 소집되고, 거꾸로 통일부가 대책을 마련하고, 거, 거꾸로 엔에스씨 회의에서 개성공단 철수를 논의하는 요식행위를 하죠. 이게 전부 다 순서가 뒤집어진 거예요. 예. 이렇게 엔에스씨 회의에서 이런 게 결정돼야 되는데, 엔에스씨 회의는 맨 마지막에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어, 최순실 씨의 전화를 받고 하룻밤 사이에 결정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강하게 의심합니다. 예. 어, 작년 일 년 전쯤에 예측했던 바, 어, 그 근거가 될 만한 정황이 나온 건데, 이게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예.
황당한 일이죠.
네, 그때 그렇게 끊어졌던 핫라인이 다시 연결된 겁니다. 어제요. 이십삼 개월 만인데요. 북한이 판문점 직통 전화를 통해서 남쪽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거예요. 골 때린다는 표현밖에 할 수 없는 게 그냥 밤에 예를 들어서 이게 최순실 씨가 개입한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최순실 씨가 이, 폐쇄합시다. 그래서 그 다음날 폐쇄해요. 그런 다음에 남북한이 겪은 긴장을 생각해 보세요. <laughs> 지금 전쟁이 나네 마네 이런 일을 겪은 거거든요. 아줌마가 장사하려고, 땅 장사하려고 결정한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예, 참. 그래서 이 직통 전화가 다 끊어져가지고 그동안 뭐 어떻게 했느냐. 확성기를 했어요, 확성기로. <laughs> 전화, 전화나 팩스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그 판문점, 예.
예, 핫라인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요.
그래서 확성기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서로? 봉화 시대도 아니고. 그거 다시 열었다는 겁니다. 예. 여기서 이 뉴스가 좀 놀라운 점은 저는 이제 과거처럼 북한이 어떤 밀당을 하거나 뜸들이기를 할 줄 알았어요. 근데 김정은 위원장이 그 말을 하고 우리 정부 쪽에서 회담하자고 하고 그리고 바로 이 다음날 저, 전화가 재가동됐거든요.
다음 날이죠. 예.
저는 북한이 이제 스스로 핵 보유국이라고 생각하고 자신감이 지금 대단하다. 예. 어, 밀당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빨리 될 줄은 몰랐고, 그래서 남북관계 개선의 속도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빨라질 수도 있겠다. 어, 전 놀랐습니다. 이게 하루 만에 바로 재가동이 돼가지고 며칠 걸리거나 밀당을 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이 부에서는 잠시 후에 어, 문정인 교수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최경환 이우현 자유한국당 의원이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최경환 의원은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받은 혐의가 있습니다. 이우현 의원은 공천헌금 등 십억 원을 받은 혐의인데요. 두 사람에 대한 영장 발부 사유는 같습니다. 범죄 혐의가 소명됐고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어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인정된다입니다.
인명구조 효과가 있네요. 예. 최경환 의원이 할복한다고.
예, 동대구역에서 할복하겠다. 장소를 특정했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법원, 사법부의 인류애 같은 게 작용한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이제 할복은 불가능하게 됐고요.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이해합니다. 어, 친박 라인은 더 이상 보호 대상이 아니구나. 예. 박근혜 정부 시절의 주요 인사들의 구속영장은 이제는 어김없이 발부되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을 비롯해서요.
그래서 이정렬 전 부장판사하고 오늘 연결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 발부가 돼가지고. 어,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이, 그러니까 이 선은 이명박 전 대통령 앞에서 그어진 게 아닌가, 이제는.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한 구속영장이나 그런 것들이 발부되는지 한번 지켜보죠. 지금까지는 계속 기각되거나 아니면 아예 석방돼 버렸죠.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라인은 이제 어김없이 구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정원 특수활동비 관련해서 하나의 뉴스가 더 있는데요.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 의상비 출처가 국정원 특수활동비라는 정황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박 전 대통령이 국정원으로부터 특수활동비 사십억 원을 뇌물로 받아서 일부를 옷값으로 냈다라고 판단한 건데요. 의상실에서 치른 옷값만 확인된 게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아, 이게 드디어 나왔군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하고 검찰이 확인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특활비가 있는데 그 특활비로 옷값 낸 거 아니냐. 이거 저희가 한 한 달 반 전 정도에 수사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결국 이렇게 밝혀 정황을 확보했군요. 예.
네, 그래서 검찰이 국정원 특활비를 뇌물로 받은 혐의와 국고손실 혐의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르면 이번 주 중에 재판에 넘길 방침입니다.
출석은 안 하니까요.
네, 조사를 계속 안 받고 있어서요.
국정, 국정원 대북 공작하라고 만든 자금을 가지고 이제 머리하고 귀치료하고 미용시술 했다는 거잖아요. 옷, 옷 사입고. 예. 어, 보수진영이 안보를 얘기하는 게 얼마나 우습게 됐는지 아직도 보수진영은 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대중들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안보하면 보수, 경제하면 보수, 이게 이제 트레이드 마크였는데 그렇게 보수를 상징하던 대통령이 그, 그러라고 만들어진 국정원 특활비를 가지고 머리한 거예요. 미용하고 시술하고. 근데 그 정황을 확보해버렸네요. 어떡하죠, 이거? 예. 보수가 이제 안보 공세를 작년에도 했고 올해도 아마 할 텐데 그게 잘 안 먹히는 이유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먹히기가 어려워요. 이제 한동안은 최소한 그 돈으로 머리 했대잖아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쪽 인사의 영장 기각과 관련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이 수사 의뢰한 이천칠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유출 사건 기억하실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 검찰이 유출자를 김태효 전 청와대 대외전략기획관으로 사실상 특정하고 수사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공소시효가 임박한 데다가요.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 등을 일부 기각했다라고 합니다.
김태효 전 기획관은 어, 이미 그 영장 한번 기각된 적이 있죠. 엠비 라인입니다.
네, 그렇죠. 구속영장은 기각됐고요.
예. 엠비 라인이고 좀 전에 이야기한 대로 선이 엠비 라인이 그어졌나 보다라고 얘기했던 거와 연관된 뉴스이기도 하네요. 예.
네, 전자우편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청구했었는데요. 법원에서 제목만 확인하라면서 압수수색 영장 일부를 제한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내용을 보지 못하게 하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이 예를 들어서 이런 문건을 전달했을 때 첨부 파일일 거 아닙니까? 그 파일 열어봐야 되는데 제목만 확인하라고 하니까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예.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는데 다 거, 어, 일부 허용했는데 그게 제목만 보라는 거 아닙니까?
네, 검찰에서는 김태효 전 기획관이 유출의 진원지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파악하고요. 계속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월간조선에서 이천십삼 년 이월 달에 내놓은 자료가 있는데 이것이 김 전 기획관에게 입수된 문건과 같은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요.
근데 이제 그 문, 그렇죠. 그 문건에 보면 원래 이제 국정원이 공식적으로, 어, 전달하는 보고서에는 국정원이 작성하고 추가 배포 표시를 하는데 이 김태효 기획관이 전달한 문건에는 그 추가 배포라는 표시가 없다.
예.
이거는 자체적으로 카피한 사본이다. 이렇게 검찰이 판단한 거거든요. 굉장히 근거가 있는 판단이죠.
예, 정황이 있기 때문에 더 수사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막혔다라고 합니다.
법원이 막은 거 아니에요, 지금. 법원이 제목만 메일을 확인하라고.
네, 뿐만 아니라 당사자는 문건을 전달받은 사실조차 기억나지 않는다면서 관련 혐의 전면 부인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엠비 앞에서 그어진, 그어진 게 아닌가 선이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는 정황이 계속 나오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 이상은 씨가 현재 다스의 회장입니다. 하지만 명목상 회장, 그러니까 바지 회장에 불과하다라는 다스 전직 관계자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상은 회장이 회사에서 월 오백만 원 이상을 결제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검찰의 진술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회장이 백이십억 원 비자금의 존재에 대해서도 특검 수사 이후에야 알았다라고 합니다.
아, 이 이제 다스 관련은 뉴스 공장을 쭉 들어보시면 <laughs> 다 나오는 얘기인데, 제가 알기로는 한도가 사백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를 들어서 카드를 그 이상 쓰면 여기서 이제 한도가 사백인지 오백인지 이렇게 나왔는데 현금을 준 게 아니고 카드를 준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사백 이상을 쓰면 그 사장이, 어, 결제를 안 해주고 서류를 집어 던져버렸다고 하는 다스 관계자의 얘기가 있었죠.
그렇죠. 예, 회장이 더 위인데요.
예.
사장이 결제를 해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건 이제 상상하기 어려운, 상상이 도저히 안 가는, 예를 들어 생각해 보세요. 이건희 회장이, 어, 삼성 주식 오 퍼센트밖에 없는데 회장이에요. 근데 이분은 거의 오십 퍼센트 갖고 있거든요. 예. 오십 퍼센트 갖고 있는데 <laughs> 오백만 원, 사백만 원, 예. 카드로 이상 쓰면은 밑에 사장이 찢어버리고, 예, 서류.
네, 또 직원 채용 인사도 관여할 수 없었다라고 하고요. 당연히 자금 출납 등 회사 경영도 관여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예. 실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술값으로 더 많이 지출을 했다. 그럴 경우에 돈을 안 주니까 그 밑에서 사비로, 자비로 보존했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상은 회장의 아들 이동형 씨도 아버지가 월급 받고 있다라는 어, 멘트를 한 적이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회사는 조 단위로 매출을 내는데, 예. 실소유주인 회장이 주식을 절반 가까이 갖고 있는 회장이 카드에서 한도 사백만 원 이상을 쓰면 밑에 사장이 서류를 찢어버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실소유주가 아니라는 거죠. 예. 바지 회장이라는 거죠. 이렇게 명백한데도 아직도, 어, 인정을 안 하고 있죠. 예. 이상은 회장의 회사라고 이명박 전 대통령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네, 계속해서 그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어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어제 신년 인사차 이명박 전 대통령 만났는데요. 이 자리에서도 다스는 누구 것입니까? 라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홍 대표는 전임 대통령에 대해서 댓글이, 댓글이니 다스가 누구 것이냐 이런 것으로 전직 대통령에 대한 모욕적 수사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예. 모욕은 국민들이 받고 있는 거죠. 이렇게 명백한데 전직 대통령이라고 봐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몇 달째. 몇 달이 뭡니까? 이거를 검찰이 알게 된 것이 이천팔 년이니까 적어도 수사를 한 이후, 이후로 십 년 이상 그냥 봐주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봐주고 있는 것이고, 제이티비씨가 또 그 상속세 관련한 문건 추가 보도를 또 했던데, 이것도 역시 뉴스공장에서 지난 시월 방송 몇 월 며칠 차인지 기억은 안 납니다. 월요일 차, 월요일치를 주로, 주로 뒤져보시면 주진우 기자하고 안원구 청장이 열심히 떠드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때,
예, 이 보도에도 안원구 청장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어, 그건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 이 문건 하나만 분석해 보면 실소유주가, 이거는 김제동 씨 사망 이후에 상속세 관련이거든요. 실소유주가 김제동 씨가 아니라는 건 너무나 명백하게 나오죠, 여기에. 왜냐면은 이 문건을 보면 처남이 매형한테 회사를 갖다 바쳐요. 예, 그런 방안들이 검토됩니다. 자기 회사인데 왜 회사를 갖다 바칩니까?
예, 상속자에게 너무나 불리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실, 김제동 씨가 실소유주가 아닌 것은 이 문건 하나만 그냥, 어, 회계사일 필요도 없어요. 이 문건을 보고 이해하는 데는. 회계사가 직접 보면, 아, 이 회사는 김제동 씨가 아니네요 하고 바로 말해줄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이게 제이티씨, 제이티비씨만 이 얘기를 한다는 게 저는 이상, 이상할 정도로, 예, 이해가 안 갈 정도입니다. 예. 명백한 거거든요. 문건을 보면. 문건을 보면, 아, 이 사람 주인 아니네. 금방 나와요. 예. 청계재단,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청계재단에 왜 자기 주식을 다 줍니까? <laughs> 자기가 최대 주주인데. 그런 방안도 여기 검토되어 있고 보면, 예, 말도 안 되거든요. 자, 그 문건만 보면 이것이 실소유주는 따로 있다는 게 너무 명백해서 웃음이 나올 정도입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다른 매체에서도. 아, 이 정도 할까요? 또 뭐 있습니까?
예, 짧게 제목만 말씀드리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일 년 동안 한 거짓말이 천구백오십 회에 달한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평균 오 점 육 회 잘못된 주장을 했다라고요. 팩트체크했습니다.
이것도 뉴스공장에서 한 두 번 정도 얘기한 것 같은데, 예. 거기 팩트 체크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어, 트럼프 대통령이 거짓말을 오늘 몇 번 했나 체크해가지고 올려놔요. 재밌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중앙일보가 그걸 보도했네요. 예. 뉴스공장은 최소 일주일에서 몇 달 정도 앞서가는 뉴스라는 거.
네, 워싱턴 포스트를 인용한 보도인데요.
예.
네.
워싱턴 포스트 그 체크 페이, 체크, 팩트 체크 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팩트체크 페이지. 예. 네.
별도로. 발견했나 보네요. 예. 진작에 저희가 언급했던 것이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사인 김은지.